우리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음, 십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이 절 말씀. 요한복음 십 장 이십이 절. 예, 같이 함께 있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의 수전절이 이르니 때는 겨울이라. 예, 음, 중간기 때 이제 마카비 혁명을 지나면서 이제 그 혁명 가운데 수전절이 이제 세워지게 되어지는데, 예, 뭐 기록 딱 하나나 있어요. 그러니까 그 마카비 혁명 때의 사정에 대해서 기록이 딱 하나 남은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십 장 이십이 절. 예, 오늘 그런 주변 말씀을 이렇게 주변 같이 함께 한번 중간기, 신구약 중간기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이라고 하면 마카비 혁명이거든요. 마카베오 혁명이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거기 어떤 상황 속에서 일어났고 그 후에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지, 사실 또 그 왕조를 통해서 또 사두개파와 바리새파가 또 형성되어지고 갈등이 생기는 그런 간단한 이야기들을 한번 함께 하겠습니다. 이름이 계속 나와서 좀 지겨울 수도 있지만 제가 칠판을 좀 써야 되는데 나중에 <laughs> 쓰기로 하고, 어, 잘 뭐 한번 한번 들어보고 또 우리가 한번 지나가 볼 수 있는 얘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알렉산더 대왕이라고 알고 있죠, 그죠? 시리아 알렉산더 대왕이 이제 물러나고 나라가 네 개로 갈라져요. 여러 가지 갈라지는데 유다 지역에는 이 안티오코스 사 세라고 하는 어, 이제 왕조가 이제 그 유다 지역을, 그러니까 이스라엘 지역을 이제, 어, 이제 다스리게 되어집니다. 근데 이 안티오코스 사 세, 에피파네스라고 얘기를 해요. 별명은 에피파네스. 다 같이 불러서 그냥 안티오코스 사 세 에피파네스라고 얘기하는데, 이 안티오코스가 한, 한 시께서 비씨 한 백육십 년, 백육십 전후, 백육십칠 년 정도 되겠네요. 시-, 실제로 얘기하면 유다 지역을 굉장히 박해를 많이 합니다. 워낙 그러니까 성전을 굉장히, 어, 뭐 타락의 성전으로 만들어 보기도 하고, 뭐 돼지고기 뭐 안 먹잖아요. 그 이렇게 갈라진 거 안 먹는데 막 먹게 하고, 성전의 우상들을 막 심고 뭐 이런, 그러니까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아주 모욕적, 치욕적인 일들을 많이 하게 되어져요. 그리고 제사장 그룹도 이제 원래는 제사장 그룹은 어디서 나옵니까? 어느 지파에서? 레위 지파를 통해서 뭐 그 주 나오는데 베냐민 지파에서 돈으로 어, 제사장직을 사게 해서 베냐민 지파에서 제사장직을 뭐 세우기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유다 유대 지역의 이런 문화와 종교, 이런 정치 모든 걸 다 파괴해 버려요. 그러니까 당연히 그런 일이 있다 보니까 뭐가 나오겠습니까? 당연히 반대가 있죠. 뭐 유대인들이 거기에 대한 이제 반대 급부가 일어나기 시작하면서 저항을 하게 된 일들이 일어납니다. 어, 이제 박해를 받던 유대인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마카비혁명이 일어나는데, 처음에 일어난 사건은 이 마따디아라는 사람이에요. 마따디아라고 하는 어, 이 모데이라는 그 동네의 지주이기도 하고 사제예요. 사제이기도 하고. 근데 그런 사제 집안에서 내려왔던 이 마따디아라는 사람이 저항을 합니다. 뭐, 뭐 여러 가지 그전 그분이 한번 뭐 집중 저항을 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어, 사실은 이 하스몬가의 제사장이고 사제 집안이다 하니까 그 입장에서는 너무 엉망인 거죠. 지금 이게 안티오코스가 사세가 너무 엉망으로 나라를 이끌어 나가 정치를 하니까, 그래서 이방 그 성전에도 이방신에 대한 제사도 허용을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방신에 대한 제사를 드리는 그 관리하는 왕의 감독관을, 그러니까 에피오 안티오코스 사세의 감독관을 죽여요. 처형을 시켜버려요. 어, 이런 일은 일어날 수 없다. 하나님 앞에 큰 죄악이다라고 뭐 그 처형을 하고, 당연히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불만을 갖고 있었던 많은 경건한 사람, 유대의 경건한 사람들, 하시딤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고대부터 계속 내려왔던 그 경건한 사람들을 중심으로 해서 무장봉기가 일어납니다. 뭐 그래서 뭐 큰 부대로 싸우는 게 아니라 게릴라식의 그런 무장봉기를 누구에게? 이 안티오코스 사세, 그러니까 시리아를 대항해서 이제 저항을 하는 거죠. 아직 그냥 나라가 저기 나라라고 인정을 못 받고 있는 상태예요. 시리아에게도 그렇고 주변 국가들에게도 어, 이스라엘, 유대 뭐 나라로 인정 못 받고 있는 상황 속에서 이 마테아디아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어떤 군사 행동이 시작되어져요. 그런데 군사 행동을 시작하자마자 마타디아가 사망을 해버려요.
사망을 해버려요. 근데 그 맛다디아에는 다섯 명의 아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 아들이 계속해서 이어서 이제, 어, 그 왕가를 이어나가게 되어지는데, 첫째 아들은 요한이라는 사람이 있었고, 둘째 아들은 시몬, 셋째 아들이 유다. 유다가 별명이 마카비였어요. 마카베오. 그래서 마카비 혁명이라는 거예요. 유다. 셋째 아들이 유다였었고, 넷째 아들이 엘리아잘, 그다음에 다섯째 아들이 요나단. 뭐 계속 이제 들었던 일들은 해요. 반복되니까. 그 다섯 명의 이제 아들들이 있었는데, 이제 그 아버지가 죽자마자 그 뒤를 이어서 누가 받냐면 이 마카비가, 유다가 그 바톤을 이어받아서 이제 이 시리아를 향해서 계속해서 이제 대항, 저항을 하는 운동이 일어납니다. 근데 지휘권을 이어받았어요. 그러니까 첫째를 받지 않고 이제 누가 받았어요? 셋째 아들 마카비가 아마 그 지휘권을 받아서 힘을 계속 일어납니다. 이 마카비라는 별명을 한번 찾아보니, 이름을 찾아보니까 망치와 같은 자라는 뜻을 갖고 있는 별명이에요. 그러니까 원래 이름은 유다. 유다의 별명이 마카비. 우리는 그냥 마카비 혁명이라고 이렇게 알고 있죠, 그죠? 망치와 같은 사람이다. 아마 다섯 형제 중에서도 아마 그런 지조가 강했던 그런 아들이 아니었나 싶기도 합니다. 근데 마카비는 이 마, 아버지 맛다디와는 다르게 군사를 모았어요. 맛다디는 게릴라식의 전투를 했다고 한다면 마카비는 군사를 모았어요. 몇 명을 모았을까요? 삼천 명. 삼천 명을 모아서 그래도 대규모 군사를 가지고 대항을 했던 그런 사람이었고, 당연히 안티오코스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그 장군 리시아스라는 장군에게 이제 그것을 이제 뭐, 어, 해결하도록 오만 삼천 명의 군사를 그 군사에게 붙여서 전쟁이 일어난 거예요. 근데 놀라운 건 이겼어요. 삼천 명 가지고 오만 삼천 명을 물리친 거예요. 그리고 뭐 난리 난 거죠. 마카비 혁명. 그래서, 그래서 그 역사 가운데도 남은 이유가 바로 그런 거거든요. 오만 삼천 명의 군사를 이겨버려요. 그러나 그 전쟁을 치른 것 가운데 갑자기 또 안티오코스 사세가 사망을 했어요. 그러니까 복잡한 상황이죠, 그렇죠? 그러, 그러다 보니까 마카비 혁명을 해서 전쟁도 이겼지, 할 수 없이 이 시리아에서 이때 나라로서 인정을, 독립을 인정을 하는 거예요. 이때부터 한 백삼십, 백삼십 년, 백사십 년간은 로마에게 점령당하긴 비씨 육십 년까지는 한 백삼십 년 넘게 이제 독립국가로 인정을 받게 되어지는, 마카비 혁명 이후에 이제 그 나라로서 세워지게 되어져요. 성경엔 기록이 없지만 이제 세워지게 되어집니다. 보통 이제 비씨 백육십칠 년에 성전이 막 더럽혀진 일들을 안티오코스 사세가 막 행하게 되어지거든요. 그래서 비씨 백육십사 년에 십이월 이십오일 날, 우리에게는 뭐 성탄절 같은 날짜이긴 한데 예루살렘을 다시 정복하고 종교 자유를 선포를 해요, 마카비가. 지금도 이제 이 십이월 이십오일 되어지면 성전을 가서 큰 불을 피워서 어떤 뭐 화목제를 이루고 지금도 잔치를 벌이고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수전절이에요. 그 기록 하나 딱 남은 게 지금 요한복음 십 장 이십이 절에 예루살렘의 수전절이 이르니 때는 겨울이라. 예. 요게 딱 한 군데 남아있는 기록인 거야. 성경에는 그 마카비 혁명에 대해서 기록이 전혀 없어요. 십이월 이십오일 날. 그래서 매년마다 축복을 하고, 그래서 어둠과 그 암흑을 쫓아내는 행사로 그 성전 뜰에서 큰 불을 일으켜서 어, 불꽃놀이 같은 그런 행사를 갖는 것이 지금도 행하고 있는 일들. 그게 마카비 혁명의 영향이었고요. 당연히 안티오코스 사 세가 죽었어요. 지금 뭐 독립을 했긴 했, 독립을 이, 인정을 했긴 했지만, 그러나 우리 일제시대 때도 총독이 있듯이 일제 총독이 있었던 것처럼 왕을 세우긴 세워요. 총독 같은 왕을 세우는데 누구냐면 안티오코스 오 세가 이제 세워집니다. 왕이 되어져요. 근데 이 왕은 좀 더 강했어요. 그 안티오코스 사 세보다. 이번에는 군사를 십만 명을 보내고 기병을 이만 명, 코끼리를 서른두 마리. 그때 코끼리가 굉장히 시리아 코끼리 유명한 나라잖아요. 보내서 또 공격을 해요. 공격을 하자 그 전쟁에, 두 번째 전쟁이죠. 그러니까 시리아와 두 번째 전쟁에서 그 맛다디아의 첫째 아들 요한이 전사를 합니다. 전사를 하게 되어지고 거의 다시 점령당하게 되어질 정도로 패색이 짙어지는데, 그런 사이에 이 안티오코스 오 세하, 오 세 그 장군 리비아 누구였죠? 리시아스, 리시아스와 필립이라고 하는 사람과 왕권 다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유다땅을 점령하려고 군사를 보냈는데 그 사이에 그 틈을 타서 왕권 다툼이 있어요, 시리아에. 그러니까 유대 그, 그 지역을 다스리는 왕에 대한. 그러더니 어떻게 뭐 할 수 없잖아요. 다시 군사를 집어넣어야 되고 뭐 어떻게 한 사이에 필립과 어떻게 뭐 이렇게 다시 협상을 맺게 되어지고 이러면서 이제 그 유대 땅을 리시아스를 통해서 좀 이렇게 관리하도록 하는데, 그 장군에게, 장군 리시아스가 아, 그때 제사장을 누가 세워, 누구를 어느 지파를 세웠다고요? 베냐민 지파의 그 제사장을 세웠거든요. 당연히 유대 이스라엘들이 좋아했겠습니까? 싫어했겠습니까? 싫어했죠. 제사장은 하나님이 명하신 제사장이 되어져야 되는데 돈으로 사는 베냐민 지파의 제사장, 특별히 그때가 메델라우스라고 하는 제사장이, 대제사장이 있었는데 그 제사장을 리시아스가 면직을 시켜요.
면직을 시켜버리고 사독 가문에서, 사독 다윗 가문부터 이제 제사 맡았던 사독 가문의 알카무스라고 하는 그 사람을 대제사장으로 세워요. 왜 세우겠습니까? 그 융화 정책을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그래, 우리가 잘못했다. 유대 너희들이 원하는 대로 해줄게. 그래서 사독 가문의 대제사장으로 세우는 일들을 치르게 되어집니다. 뭐 이러다 보니까 유대 집안이 잘 되어질 것 같고 뭐 좋은 일들이 일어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 알카무스가 잘했으면 모르겠어요. 근데 알카무스가 잘 못했어요. 누구 편을 들었겠습니까? 당연히 시리아가 세운 제사장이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하는 일을 해야 되는데 누구를 위한 일을? 예. 정복한 나라를 위해서 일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마카비가 또 가만히 있겠습니까? 마카비가 혁명을 일으켜서 나라를 안정했다 시켰는데 이건 다시 또 이상한 대사, 제사장을 세웠는데 그가 또 시리아 편을 들고 성전을 더럽히니까 어떻게 했겠어요? 또 거기에 또 저항을 하게 되어지는 거죠. 두 번째 또 저항을 합니다. 수많은 하시딤, 경건한 사람들과 함께 다시 제사장 그룹에게 저항을 하는 일들이 일어나고요. 당연히 다시 시리아와 전쟁을 시작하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근데 꼭 이상하죠. 계속 그렇게 전쟁을 시작하려고 그러는데 또 누가 죽냐면 마카비가 또 죽어. <laughs> 아까 왕이 죽었고 뭐 누가 죽고 막 이런 일이 계속해서 일어났던 것처럼 이번에는 마카비가 죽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번에는 누가 받았냐면 아까 얘기했죠. 우리 그 다섯 아들이 있었어요. 맛다디아에게는 요, 어, 요한이 있었고 시몬이 있고 유다가 있었고 엘리아잘이 있었고 요나단이 있었고. 그래서 맛다디가 죽은 다음에 누가, 누가 했다고요? 마카비가. 마카비 셋째 아들. 그 다음에 마카비, 마카비 죽은 다음에는 이제는 요나단. 요나단 몇째 아들? 다섯째 아들. 누구는 없죠. 지금 누가 죽었죠? 첫째 아들은 죽었고 요, 요한은 죽었고. 그러니까 지금 남은 사람이 시몬, 엘리아잘, 요나단. 근데 요나단이 다시 그 지휘권을 이어받아서 이제 싸우게 되어지는데, 근데 그 요나단을 리시아스가 제사장을 세워요. 제사장으로. 그러니까 융화 정책이죠. 그러니까 마카비는 굉장히 좀 이렇게 강한 저항을 했다고 한다면 지휘권이 바뀌면서 요나단을 좀 이렇게 다시 또 편으로 들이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잠깐 있다가 다시 이제 누구로 넘어가냐면 시몬으로 넘어가요. 다시 넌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그 시몬, 시몬이 몇째 아들? 둘째 아들. 시몬이 지휘권을 받게 되어져요. 어, 시몬이 그도 이제 그 유대 땅의 리더자가 되어지면서 이제 시리아와 여러 협상을 합니다. 협상을 하면서 세금을 이제 면제를 받는 일을 하게 되어지고, 또, 어, 뭐 이때 이제 정식으로 시리아로부터 나라로 인정을 받아요. 독립국가로.
독립국가로. 그리고 또 이때부터 이제 새롭게 하스모니안이라고 하는 백삼십 년간 하스모니안 왕가가 되어지는 거예요. 이스라엘에. 옛날에 뭐 다윗 왕가, 솔로몬 왕가처럼 이제 없, 바벨론 포로 이후에는 없었거든요, 나라가. 그러다 이때 시리아로부터 독립을 인정받으면서 하스모니안 왕가라고 하는 나라가 세워지고, 그 나라가 한 백삼십 년 좀 넘게 이제 로마가 점령하기 전까지 이스라엘 나라를 이루게 되어집니다. 어, 뭐 많은 일들을 합니다. 어, 이때 시몬을 뭐라고 불렀었냐고 하면 그 영원한 통치자, 영원한 대제사장이라고 이렇게 불렀어요. 그러니까 어느, 대신 어떻게 불렀냐면 신뢰할 만한 선지자가 올 때까지 영원한 대제사장. 그게 시몬의 별명이었어요. 그러니까 재밌죠. 그러니까 당시 영원한 대제사장이기도 하고 영원한 통치자이긴 한데 신뢰할 만한 선지자가 올 때까지야. 신뢰할 만한 선지자가 누구예요? 메시아. 그분은 이제 예수님 몰랐고 메시아. 그러니까 진정한 메시아가 올 때까지 당신이 영원한 통치자가 되세요라고 백성들이 그를 떠받치기 시작합니다. 아, 뭐 이런 일들을 했고 이때부터 그 이제 그 맛다디아의 왕가의 그 지위가 왕위가 세습이 되어져요. 세습이. 그러니까 첫째 하스모니안의 왕가의 첫 번째 왕은 누구다? 시몬이 되어지는 거죠. 시몬이. 예, 이 이름, 이름을 다시 바꿨는데 요한 힐카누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요한 힐카누스라고 이야기하는데 시몬의 아, 이제 그 시몬의 아들 요한 힐키, 힐카누스 때부터 이제 쭉 해서 이제 백삼십 년간 이제 이루게 되어집니다. 어, 이제 하스모니안 왕가가 이제 한 나라가 되어졌으니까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하겠죠. 그죠? 여러 많은 일들 하는 것 가운데서 비씨 백이십팔 년을 보면 그리심산, 그러니까 예전에는 지금 북이스라엘이 있었고 남유다가 있었단 말이에요. 북이스라엘이 어, 남유다가 인정 안 하니까 그들도 하나님께 예배를 제사를 드렸어요. 어느 산에서? 그리심산에서 예배를 드렸어요. 근데 그곳에도 성전, 예루살렘 성전 같진 않지만 성전이 있긴 있단 말이에요. 그들만의 성전이 있어요. 근데 이때 이 어, 하스모니아 왕가에서 그 그리심산에 있는 성전을 파괴를 해버려요. 그리고 어, 사마리아 지역을 점령을 해요. 사마리아 점령을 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예수님이 사마리아 땅에 가서 여인과 얘기 나눌 때 뭐 그런 얘기 나누잖아요. 그러니까 예전부터도 좋은 사이가 아니었지만 더 갈등이 심화된 것은 바로 이때 하스모니아 왕가가 북이스라엘에 있었던 그 성전을 파괴, 완전 파괴를 하면서 그 더 큰 갈등을 만들어요. 사마리아인과 유대인들 사이에. 뭐 그런 일들이 그 가운데 일어나기도 하고, 어, 또 이 하스모니아 왕가 때 바로 바리새파와 사두개파가 다시 이제 본격적으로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본격적으로.
어, 사두개파는 이제 제사장 그룹이에요. 그러니까 제사장 그룹은 하나님의 제사를 드리는 그룹이 돼야 되는데 이때는 좀 정치적인 게 좀 강했기 때문에 요즘으로 이야기하면 여당이 되어진 거예요. 여당. 그것이 나중에 로마 때도 마찬가지. 로마 때도 헤롯가에 또 함께 붙어서 여당이 되어졌던 것처럼 이때도 여당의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거의 어 뭐 정치색이 강했던 그런 색깔 가졌던 것이 사두개파고, 이제 바리새파는 그에 비해서는 율법을 강조하는, 그죠? 모세오경과 선지서, 예언서를 다 포괄적으로 구약성경으로 받아들였던 지파가 바리새파고, 사두개파는 모세오경만 성경으로 받아들였던 그런 파이기도 합니다. 그런 차이점이 있고요. 아, 근데 문제는 이제 이 하스모니안 왕가, 또 특히 요한 힐카누스라는 그 왕이 그 이후로 두 지파가 그때부터 본격 드러나기 시작하는데 누구를 더 가까이 하냐면 사두개파를 더 가까이 해요. 그러니 바리새파는 조금 멀어지고 외부로 나가게 된 일들을 하게 되어진 것이죠. 왜냐하면 이제 종교적인 것을 더 강조, 율법을 강조하기도 하고 바른 삶을 강조하고 늘 어 이제 그런 세수를 많이 하니까 당연히 이제 왕가에서는 바리새파를 멀리하죠. 바리새파는 늘 성경적인 이야기를 하고 율법적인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왕에 대해서도 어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니까 하스몬가에서는 계속해서 이제 바리새파를 멀리하게 되어지고 사두개파는 더 강한 힘을 갖게 되어집니다. 그것 가운데 이제 힐카누스 왕이 이제 어떤 잔치, 큰 생일 잔치를 벌여요. 잔치를 벌여서 마음이 좀 바뀌었는지 모르겠는데 바리새파 사람들에게 내가 이제 모든 걸 다 듣겠다. 어떤 얘기든 내가 들어서 고칠 수 있으면 고치겠다. 어, 마음껏 편안하게 얘기를 해라 라고 하는 얘기를 해줘요. 근데 거기에 바리새파 가운데 엘리아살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뭐 하면 장, 장로급 되겠죠. 그분이 그 엘리아살이라는 바리새파에 있는 사람이 직언을 해버려요. 왕이 이러면 안 됩니다. 이러면 성전이 파괴되어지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죄입니다. 하나님 앞에 율법을 지켜야 되고 율법도 행해야 됩니다라는 이야기들을 했겠죠. 근데 이 힐카누스가 분명히 다 받아들였다 얘기했는데 듣고 보니까 기분이 나쁜 거예요. <laughs> 말할 땐 나 다 들을 거 얘기했다 듣고 보니까 하나하나가 계속 자기를 찌르니까 기분이 나빠요. 그 가운데 사두개파에 속한 요나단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요나단이 그 틈을 못, 못 참고 이 힐카누스에 가가지고 또 이간질을 하는 거예요. 저 사람들은 저런 사람이라고. 저런 사람들은 절대 가까이서는 안 된다라고. 그 이간질을 하는 바람에 엘르아살을 주변으로 해서 그 바리새파가 더 이때부터 이 하스모니안, 하스몬, 뭐, 뭐, 모니, 뭐, 모니안이 마찬가지고 그 왕가로부터 완전히 배척을 당하게 되어지는, 이때부터 그러니까 원래 바리새파와 사두개파가 원래도 갈등이 있었지만 이런 이간질을 통해서 더 그들의 틈이 강해지는 그런 기간들이 바로 이 중간기 때 이제 이루어지게 되는 상황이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사두개파가 더 힘을 갖게 되어지고 사실은 한 국가로 인정을 받긴 받았지만 그러나 성전과 나라는 더 부패해지고 그것이 예수님의 그 성전에 파괴했던 그 모습 그대로 이어져 나가는, 그리고 사두개파는 로마가 점령했지만 그 지혜를 그대로 이어서 똑같이 로마 시대도 똑같이 이제 힘을 가지고 권력 가지고 행하는, 물론 이제 이게 갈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딱 한 번 마음을 합쳐서 행하던 때가 있었어요. 바리새파와 사두개파가 딱 한 번 마음이 모아진 적이 있어요. 언제일까요? 예수님 죽이려 할 때. 예수님 죽이려 할 때만 사두개파 바리새파가 마음이 딱 맞아가. 왜냐하면 그들 입장에서는 바리새인들도 율, 뭐, 율법을 치는 그거 마음에 들지 않았고, 또 제사장 그룹에 대해서 공격하는 사두개파도 예수님 마음에 들지 않았고, 안 되겠다 싶어서 마음을 합쳐서 예수님을 죽이고자 모의할 때만큼은 딱 한 번 마음을 합쳐요. 그에 빼는 그런 계속 갈등을 갖는 그런 민족이 이제 바리새파, 사두개파. 이제 성전 파괴 이후에는 사두개파는 사라지고 바리새파 좀 잡았다가 나중에 바리새파도 다 흩어져 버리는. 그래서 어, 랍비 계열로 조금씩 이제 흡수되어지는. 근데 지금은 이제 현대에서는 랍비만 남겨져 있는 그런 상태. 랍비가 거의 바리새파 그 이어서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것이 이제 어, 중간기 때 유대 지역의 전체는 얘기 안 했죠. 그 이후에 얘기는 안, 안, 하지, 안 드렸지만 중간기 때인 거예요. 그러니까 중간기 때도 나라가 독립이 한 백삼십 년 넘게 나라가 독립되어졌었고, 그게 하스모니안 왕조예요. 그것이 한 마카비 혁명을 통해서 그 하스모니안 왕조가 세워졌고, 그 왕조의 왕위를 이어받았던 것은 처음 저항했던 맛다디아를 통해서 시작되어졌고, 그 아들 마카비, 그 형제들 통해서 혁명을 일어났다가 나라가 독립되어지는, 그러나 독립되어진 나라가 좀 편안히 말씀 가운데 서가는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는데 바리새파, 사두개파로 나눠지면서 그것이 또한 정권에 빌붙어서 이득을 취해져 버리는 그런 사두개와 바리새파가 유대 지역의 가장 높은 리더자들인데 불구하고 그들이 그냥 부패하다 보니까 나라 전체가 일반 백성들에게는 암흑의 시대가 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시대가 바로 중간기였다라고 하는 것. 그것이 로마 비씨 육십 년대 로마에게 점령당해서 계속해서 성전 파괴, 에이디 칠십 년에 성전 파괴되어지는데 그때까지 그 모습 그대로 이어나가는 것. 그 가운데 예수님이 오셨고 오셨으니 당연히 그들과는 부딪힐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라고 하는 것. 이런 모습을 갖게 되어집니다. 간단하게 오늘 여기까지만 그 나라가 어떻게 이루어졌는가라고 하는 것만 얘기를 나눴습니다. 어, 원래 이 시리아가 처음에는 굉장히 융화정책을 폈던 그런 민, 그런 제국인데 알렉산더가 죽고 나서 네 개로 갈라지면서 그때부터는 이제 굉장히 탄압을 많이 했던. 어, 로마는 그래서 시리아의 실패를 알았기 때문에 그래서 융화 정책을 펴 그나마 종교도 인정해주고 하면서도 나중에 성전을 완전히 파기하는 일들을 일어나게 되어지죠. 그러니까 이 안티오, 그러니까 안티오코스 같은 경우도 사실은 욕심이 있었던 왕이었거든요. 사세도 이집트를 틀어 치러 갔다가 이집트, 이집트, 이집트하고 전쟁을 하다 져요. 그러니까 화가 났잖아요. 그래서 오, 그 다시 오, 물러서 올라오다가 예루살렘 들려가지고 괜히 분풀이한 거예요. 화풀이를. 성전을 막 더럽히고 거기서 몇만 명의 유대인들을 죽여요. 그러면서 그때부터 막 박해가 일어나다 보니까 이제 이 마따디아 가문에서 저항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일어나게 되어지더라는 것. 이런 이야기들이 중간기 때 일어났습니다. 예, 어, 항상 뭐 성경도 마찬가지고 이런 뒤의 이야기도 마찬가지고 어, 늘 고통당하는 것은 뭐 정치적인 것들, 어떤 탐욕들이 그런 것들로 인해서 신앙이 흔들리고 또 그 밑바닥에 그 백성들은 늘 고생하는 형태들이 이게 몇천 년 전 전이나 지금도 똑같지 않은가. 우리도 전쟁을 보면서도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 그게 뭐 나라만 그러겠습니까? 그죠? 공동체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고 어떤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지면 늘 힘든 건 그 함께하는 우리 국민들이 아닐까라는 그런 고백을 해보게 되어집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중간기를 한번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예, 뭐 잘 모르는 얘기니까 나누기도 좀 어려운 얘기긴 합니다. 예. 예, 예. 예, 뭐 다른 사항 없으시면 원래 우리 마무리하고 어, 음, 또 한 번만 더 살펴보고 또 다른 이야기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그 누가복음 문제를 이제는 음, 나눠드렸어요. 이제 푸신 분들은 저에게 제출해 주시면 제가 이렇게 채점을 해서 나눠드릴 거고요. 어, 나눠주는 소정의 약간의 소정의 <laughs> 근데 이게 좋으시다는 분이 계셔서, 좋은 분이 계셔서 제, 제가 지금 수요예배 때 출애굽기도 살펴보고 있고, 살펴봤고 뭐 마가복음 살펴봤, 뭐 이렇게 살펴봤거든요. 그런 것도 제가 문제를 내서르면 나눠서 풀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같이 문제 풀면서 가까이 많이 가까워졌다고 그러신 분들이 계셔서 예, 그렇게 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